네, 안녕하세요. 앱테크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앱소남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4가지 이벤트 소식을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급구라는 어플에서 출석체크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예전에도 급구에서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출석체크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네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급구 어플에 들어와 주시고 밑에 이벤트란에 들어오셔서 보시면 여기 출석체크하고 푸짐한 선물 받아가세요. 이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눌러볼게요. 이제 10번 출석을 하시면 박카스가 100% 증정이 되고요. 20번 출석을 하시면 허쉬 초코 드링크가 100% 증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벤트 기간이 이제 10월 18일부터인데요. 좀 진행은 됐지만 오늘부터 시작을 하시면 20번 출석하셔서 허쉬 초코 드링크까지 받아가실 수 있어요. 이벤트 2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시고요. 밑에 유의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경품 지급일은 이제 11월 30일 이내에 일괄 지급이 되겠고요. 그리고 당사 사정에 의해서 변경 또는 중단될 수 있겠습니다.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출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첵하고 감수확하기 눌러볼게요. 여기 출첵이 완료되었고요. 네, 이렇게 가볍게 출석 체크하시고 박카스, 허쉬 드링크까지 모두 받아가세요. 네, 다음은 이제 페이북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메인 화면에서 이벤트란은 여기 오른쪽으로 스크롤 하시면 이번 주 미션 참여하고 페이북 머니를 쌓아보 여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확인만 하시면 이제 총 520원을 공짜로 받아가실 수 있는데요. 페이북 머니는 계좌로도 송금이 가능하고 포인트 모으셔서 기프티콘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 확인만 하면은 100원이 즉시 지급이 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시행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부분 눌러보겠습니다. 참여하기. 밑에 페이북 금융 바로가기. 메시지가 왔고요. 보험 확인하기 한번 눌러볼게요. 참여하기, 밑에 보험 확인하기, 그래서 내 보험료 알아보기 여기까지 누르시고요. 뒤로 다시 돌아가 주십니다. 이렇게 쭉 진행하셔서 적립금 받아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참여를 다 완료하시면 여기 520원이 이렇게 쌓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홈 화면에 보시면 여기 출석 체크가 있거든요. 페이북 머니 상자를 받으실 수 있고 해보니까 보통 10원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머니 쌓기가 있는데 여기를 눌러서 들어오시면 머니 더 쌓기 들어오셔서 간단하게 이제 구독하기라든지 아니면 앱 내려받기로 페이북 머니를 모으실 수 있거든요. 금액이 그래도 괜찮아요. 한번 할 때마다 280원. 네, 그래서 이 부분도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모으셨다면 여기 송금 버튼을 누르셔서 계좌로 바로 현금화가 가능합니다. 네, 이 점이 가장 큰 메리트인 것 같아요. 다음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카카오페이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앱에 들어와 주시고 혜택 부분 누르셔서 보시면 GS 편의점 쿠폰 받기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재료를 5개 모으면 이제 GS 편의점 모바일 상품권이 3,000원이 제공이 되는데요. 재료 모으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친구에게 이제 공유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재료 더 모으기를 통해서 친구에게 공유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제 처음으로 공유되는 친구셔야 됩니다. 그러면 친구도 그리고 본인도 랜덤으로 재료가 제공이 돼요. 보시면 이렇게 이 중에서 이제 랜덤으로 이제 제공이 되고요. 친구와 이제 재료를 바꾸거나 이제 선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의 재료를 들어가 주시고 재료 주고받기 있죠.
여기를 누르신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호빵이 있거든요. 그래서 호빵 누르시고 받을 재료, 친구가 가지고 있는 재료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링크 만들기, 여기를 통해서 카톡으로 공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진행한 이벤트고요. 조기 종료 될 수 있겠습니다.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5가지 재료를 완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제한 개수는 따로 없네요. 그리고 보시면 위에 쿠폰 대신에 이제 카카오페이 포인트로 받으실 수도 있는데 랜덤입니다. 그래서 카카오페이 포인트는 1,000 포인트부터 5만 포인트까지 랜덤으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쿠폰 소진 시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조기 종료 또는 변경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조기 종료 후에도 가지고 있는 재료로 이제 리워드는 받을 수 없겠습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내 친구와 이제 서로 공유하시고 상품권 3,000원 줍줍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 이벤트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KT 멤버십에서 진행하는 이벤트인데요. 앱에 들어와 주시고 조금 내리시면 여기 10월 더블 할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할리스 카페 아메리카노가 한 잔 무료입니다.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10월 더블 할인 스페셜이라고 해가지고 할리스 아메리카노 레귤러 사이즈가 선착순 3만 명에게 제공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월 1회 이용이 가능하고요. 포인트 차감이 4,100원이 되겠습니다. 쿠폰 다운로드 기간은 10월 31일까지 되겠습니다. 이용 방법은 쿠폰 다운로드 받으시고 쿠폰함에서 쿠폰을 확인해 주시고요. 매장에서 이제 쿠폰 제시 후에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KT 멤버십 포인트가 부족하시면 안 되겠고요. 스마트 오더 및 배달 주문 시에도 사용이 불가능하고요. 메뉴 size up이라든지 메뉴 변경도 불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KT이기 때문에 한번 진행해 볼게요. 쿠폰 다운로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래서 눌러볼게요. 그럼 이런 메시지가 뜨고요. 쿠폰 발행이 됐고요. 쿠폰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상단바 누르셔서 들어가 주신 다음에요. 보관함에 들어오시면 쿠폰이 있습니다. 쿠폰이 이렇게 지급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네, 이렇게 해서 KT 사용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